시작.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현대는 갈등의 시대처럼 보입니다. 근래에 대두된 갈등 중에 하나가 세대 간의 갈등입니다. 세대 간의 나이 드신 분과 젊은 사람들 간의 정치적인 견해 차이, 그걸로 말미암아 부모와 자식 간의 갈등이 생기고, 또 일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직장 문화로 말미암아 직장 상사와 젊은 MZ 세대 간의 갈등이 있고요. 또 결혼과 육아에 대한 차이도 세대 간에 있습니다. 교회에서도 신앙관의 차이가 있어요. 보다 훨씬 더 높은 연배 어르신들과 젊은 세대 간의 신앙관의 차이가 있습니다. 헌금을 어떻게 드려야 되는가? 교회에 어떻게 헌신해야 되는가? 지금 세대와 나이 드신 세대 간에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교역자, 그러니까 목사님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 거기에서도 신앙의 선배들과 지금 세대 간의 관점이 아주 다릅니다. 조금만 살펴봐도 여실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은 세대 간의 갈등이 오늘날만의 문제일까요? 아니요. 해 아래 새 것이 없다고 과거에도 똑같이 있었습니다. 초대 교회에서도 발견한 문제입니다. 오늘 우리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이 이 세대 간의 문제에 대해서 해결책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자, 뭐라고 이야기하나요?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젊은 세대에게 뭐라고요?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여기에서 말하는 이 장로들은 누구를 가리키는 걸까요? 교회의 지도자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때 이제 장로에는 크게 두 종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하나는 가르치는 장로, 또 하나는 치리하는 장로. 가르치는 장로는 저와 같은 목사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 치리한 장로는 말씀을 가르치지는 않지만 교회 전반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교회의 지도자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장로는 그 두 가지를 다 포함한 의미입니다. 자, 교회 지도자에게 어떻게 해요? 전반적으로 연배가 높으신 분들이잖아요. 순종하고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부분만 볼 때는 여러분 이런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성경이 너무 꼰대 같다. 젊은 사람 보고 무조건 순종하라 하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 앞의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볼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젊은 세대에게 순종하라 라고 말하기 이전에 베드로전서 5장 1절부터 3절에 보면 먼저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어떻게 해요? 장로들에게 하는 말이죠. 너희가 먼저 본을 보이라. 그러고 난 다음에 젊은 사람들에게 순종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 세대 간의 갈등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순서를 따라 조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순서 따라 가볼게요. 먼저 뭐죠? 연장자가, 지도자가 본을 보이라 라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5장 1절부터 3절 말씀이죠. 자, 1절에 뭐라고 되어 있나요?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장로들에게 하는 말이죠. 자, 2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마지못해 하지 말고 자원함으로 기쁨으로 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3절에 뭐라고 이야기하나요? 양무리의 본을 보이라. 너희 뜻을 너무 주장하지 말고 본을 보이면 되지 않느냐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지도자가 본을 보여야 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리더와 보스의 차이점 잘 아실 거예요. 성경은 리더를 요구하지 보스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리더는 어떤 사람입니까? 앞에서 이끌어가는 사람입니다. 근동의 목자가 그렇죠. 목자가 맨 앞에서 양을 이끌어가고 양은 그 뒤를 따라갑니다. 그게 성경에서 말하는 양을 치는 방법이에요.
반면에 보스는 어떻습니까? 뒤에서 명령하죠. 돌격 앞으로. 리더는 어때요? 나를 따르라 하고 돌격 앞으로 라고 외치는데 보스는 뒤에서 <laughs> 채찍질하죠. 돌격 앞으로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방법은 뭘까요? 리더죠. 본을 보이시는 방법이죠. 예수님께 보이신 대표적인 본의 예가 뭡니까? 최후의 만찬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것. 십자가 맞습니다. 자신을 희생하셨죠. 그리고 구약에도 그런 사람들이 많이 나옵니다. 대표적인 인물 중에 누가 있을까요? 최고의 지도자 중에 한 명인 다윗. 다윗은 왕이 되었어도 전쟁터에서 맨 앞에서 싸웠어요. 물론 지금과의 문화가 좀 다르기 때문에 지금 문화에서 평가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맨 앞에서 싸우다 보니까 위험한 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겠죠. 그러다가 한 번은 정말 목숨을 잃을 뻔한, 그래서 부하들이 달려들어서 다윗을 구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하들이 만류하죠. 너무 앞장서서 싸우지 마세요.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질까 두렵습니다. 그만큼 다윗이 부하들을 앞장세워 내보낸 것이 아니라 자기가 본을 보이며 싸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도 요한, 베드로를 통해서. 베드로 전서니까 장로들아, 교회 지도자들아, 먼저 본을 보여라. 여러분, 권위와 권위적이라는 말은 사실은 전혀 다른 말입니다. 권위와 권위적. 권위적이다라는 말은 다른 의미로 꼰대라는 이야기죠. 꼰대. 여러분, 성경은 어떨까요? 성경은 꼰대가 아닙니다. 성경은 권위가 있는 것이지 권위적이지 않아요. 저는 다른 표현으로 성경은 신적이다 라고 말하고 싶다. 신적이다. 여러분, 권위적이라는 말은 아랫 사람들의 의견을 귓등으로도 듣지 않는 것이 권위적이라는 말입니다. 꼰대가 그렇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어떨까요?
아랫사람, 밑에 사람이 하는 이야기를 우리 하나님 어떻게 들으실까요? 아, 됐고, 네가 내 말 들어 라고 하실까요? 꼰대처럼 아, 됐고, 내 말 들어. 아니요. 성경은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창세기 보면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가 타락해서 멸하러 가실 때에 당신의 계획을 누구에게 이야기합니까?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하죠. 아브라함아, 내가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어 라고 하니까 아브라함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계획이니까 제가 감히 뭐라 하겠습니까? 라고 가만히 있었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한테 따지잖아요. 하나님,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시는 것이 옳은 것입니까? 감히 하나님께. 그러면서 하나님과 계속 협상을 벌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입 다물어 조용히 해 라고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이면. 네가 감히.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이야기를 계속해서 들어주십니다. 하나님이 꼰대다, 아니다? 아니다. 권위적이다, 아니다? 권위를 가지신 것이지, 신적이신 것이지 권위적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또 예가 있어요. 출애굽기 모세. 모세가 십계명을 받으러 시내산에 올라가서 시간이 지체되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아래쪽에서 우상 숭배하잖아요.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숭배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들을 멸하고 다 없애버리고 모세야, 너로부터 새로 시작할게 라고 이야기하는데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성경에 보면 그 결렬된 갈라진 틈바구니에 들어가서 모세가 하나님 안 됩니다. 하나님 안 돼요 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 너 조용히 해 라고 했습니까? 모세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잖아요. 응답해 주시잖아요. 물론 그 모든 것도 하나님의 큰 작정 안에 들어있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하나님 앞에 간청하는 기도를 하라.
예를 들어보자 라고 하셨어요. 어떤 불의한 재판관이 있는데 아주 나쁜 재판관이에요. 근데 어떤 과부가 억울한 일이 있었어. 근데 이 억울한 일을 좀 들어주세요 라고 탄원하고 탄원하고 탄원하면 이 불의한 재판관이 나쁜 놈이지만 귀찮아서라도 들어준다. 하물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의 그 기도를 듣지 않으시겠느냐. 하물며. 성경 꼰대가 아니에요. 성경에서 바라는 지도자상은 명령을 내리는 게 아닙니다. 들어주는 거예요. 들어주는 거예요. 성경은 꼰대가 아니에요. 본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는 수많은 인간들의 언어로 채워져 있습니다. 수많은 인간들의 언어. 여러분, 기독교인 가게에 들어가 보신 적 있나요? 음식점이나 조그마한 가게 들어가 보면 성경 구절을 액자처럼 걸어 놓은 경우가 있어요. 그 중에 요즘은 조금 드문데 과거에는 이 구절이 많았어요. 네 시작은 미약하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이런 구절을 많이 들었어요. 그 처음에 가게 시작할 때 왜 그 구절을 걸어두나요? 우리가 작게 시작하지만 크게 잘 돼 거라는 그 소망을 품고 그 구절을 걸어두잖아요. 그런데 최근에는 그 구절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반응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구절이 누구의 말일까요? 성경에 보면 빌닷이라는 인물의 말입니다. 빌닷은 어떤 사람인가? 욥을 알죠? 욥의 세 친구 중에 한 명인데 욥기는 욥과 세 친구의 말싸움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 욥과 말싸움한 사람이 빌닷입니다. 욥을 힘들게 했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그 빌닷의 말이라는 겁니다. 욥을 향해. 그러니까 이 구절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빌닷의 편을 들어줬을까요? 욥의 편을 들어줬을까요? 욥의 편을 들어주잖아요. 근데 빌닷의 말을 왜 가게에 그렇게 걸어두냐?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세요. 그렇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닙니까? 그것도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것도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성경의 시편을 보세요. 시편의 저자가 누굽니까? 많은 시를 다윗이 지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언어로 구성된 것이 시편이에요. 수많은 사람의 기도와 때로는 원망과 때로는 기쁨이 표현된 것이 시편입니다. 시편은 사람들의 표현으로 가득 찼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성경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예수께서 가라사대, 그런 것들만 기록된 것이 아니에요. 수많은 사람들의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성경이라고 말합니다. 바이블이라고 말해요. 그것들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성경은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너희들은 절대로 순종해 내 말만 들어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적 방법은 먼저 본을 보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의 가장 아름다운 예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이 말씀은 제가 새겨드려야 할 말씀이죠. 먼저 본을 보이는. 그리고 여러분들도 언젠가는 지도자가 될 겁니다. 지도자로서 내 가슴에 꼭 새겨야 하는 말입니다. 자, 두 번째. 지도자가 먼저, 어른이 먼저 그렇게 본을 보이면 젊은 세대는 어떻게 해요? 오늘 말씀 있죠? 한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본을 보이는 자들에게 젊은 자들은 순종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순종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요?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허리를 동인다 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주님께서 제자들 발을 씻기실 때 허리를 어떻게? 허리를 동이시고. 허리를 동인다는 건 옷매무새를 단정하게 하는 겁니다. 왜요? 다르게 말하면 소매를 걷어붙이고 몸으로 섬겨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젊은 세대는 머리로 섬기는 것이 아니고 몸으로 섬겨야 됩니다. 이 중요해요. 중요한 거예요. 대접받으려고 하지 말고 먼저 움직여야 됩니다. 몸으로. 중요한 거예요. 어른들이 몸으로 먼저 움직이도록, 아니요. 젊은 세대들이 허리로 먼저 움직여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겸손이 필요해요. 겸손의 원칙 있죠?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그리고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는 것. 그게 겸손의 원칙입니다. 여러분, 일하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어요. MZ세대 가운데 직장에 취업하면, 저 과장보다 저 팀장보다 내가 더 똑똑한데, 내가 학벌이 더 좋은데, 이렇게 하면 내가 일 더 잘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2, 3년만 지나면. 저 목사님, 저 장로님보다 내가 더 잘할 것 같은데, 목사님도 그런 생각 들었어요. 학생이니까 선생님보다 내가 차라리 더 잘 가르치겠다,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찾아옵니다. 찾아와요. 누구에게나. 그것을 어떤 사람은 철이 들어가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철이 들어가는 것. 철은 들어야 되죠. 철이 든다는 것은 독립할 때가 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기억하세요. 독립할 때가 오고 있는 것이고 철이 들고 있는 것이지만 아직은 덜 익었어요. 덜 익었어요. 떫어요.
제가 드라마를 보니까 단감을 만드는 방법이 나오더라고. 사돈, 이 단감 달잖아요. 이거 어떻게 만드는 줄 아십니까? 덜 익은 떫은 감에다가 쇠주를 부어서 푹 꼬우면 그게 단감이 된대요. 소주는 쓰잖아요. 쓰잖아. 쓴 것을 받고 익어야 단감이 된다는 겁니다. 내가 더 나아, 내가 더 잘할 것 같아. 철이 들고 있지만 막상 부딪혀보면 그렇게 안 돼요. 쉽지 않아요. 어려워요. 왜냐, 나는 아직 어리고 나는 아직 젊고 아직 떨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아이의 성장에 대한 아주 좋은 이야기를 제가 들어본 적이 있어요. 아주 어렸을 때는 아빠가 슈퍼맨 같아 보여. 제가 어제 동영상을 봤는데 축구선수 박지성 집에 동영상이었어요. 좀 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은데 아빠가 온다니까 집에 있는 두 아이, 아주 한 3살, 4살 돼 보이는 아이들이 아빠가 온다고 방방방방 뛰는 거예요. 똥강아지처럼 방방방방. 왜냐? 아빠는 슈퍼맨처럼. 여러분은 기억 못하겠지만 저희 집에도 그런 때가 있었어요. 아주 옛날 이야기지만. 근데 커가면서 아빠가 점점 만만해 보여요. 엄마가 만만해 보입니다. 사춘기쯤 되면 아빠가 너무 만만해. 아빠보다 내가 수학 계산도 더 잘하는 것 같고. 대학생쯤 되면 아빠가 초라해 보여. 부모가. 내가 더 똑똑한 것 같아. 아빠의 도움이 필요 없어요. 내 스스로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직장 생활을 시작했어요. 생각이 조금 달라져요. 아빠라면 어떻게 했을까? 엄마라면 어떻게 했을까? 결혼해서 육아를 하기 시작하니까 아빠가 도와줬으면 좋겠네. 엄마가 좀 나를 가르쳐 줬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다시금 사춘기의 자녀를 두기 시작했을 때는 어때요? 아빠, 엄마가 존경스러워 보이는 겁니다. 위대한 히어로였다는 것을 다시금 깨닫게 되는 거예요. 저도 그래요. 저도. 내가 더 낫다, 내가 더 잘한다는 생각은 덜 익은 감과 같습니다. 떫어요. 여러분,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 라고 했습니다. 베드로는 이야기하는 겁니다. 젊은 자들아, 네가 더 잘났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머리가 아니라 몸으로 섬겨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렇게 겸손하게 섬기고 자기를 낮추면 결과가 있습니다. 뭐라고 이야기를 하죠? 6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6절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젊은 자들을 때가 되면 높여주신다. 여러분, 모세에게 배운 여호수아를 생각해 봅시다. 모세가 최고의 지도자였잖아요. 여호수아는 젊은 자들이었어요. 젊은 사람. 근데 모세의 뒤를 이어 누가 지도자가 됩니까? 여호수아가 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부지런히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되기 전에 젊었을 때에 모세가 있는 그 회막문 밖에서 여호수아가 어떻게 해요? 수종을 들었다. 수종. 겸손하게 섬겼다. 라는 얘기를 여러 차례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에는 그런 생각이 없을까요? 아, 내가 하면 더 잘할 텐데 이런 생각이 없었을까요? 그런 생각이 순간순간 찾아올 수 있어요. 근데 그 생각에 휘말려 들지 마십시오. 어쩌면 선악과를 따먹는 것과 같습니다. 그때도 순종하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이야기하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내가 더 낫다라고 자신이 머리가 되려고 하지 말고 우선은 섬기세요. 우선은 순종하세요. 그러면 때가 되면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세워 주셨듯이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높여주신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은 교회 즉위사 어린이 주일이기도 하고요. 다음 주는 어버이 주일이기도 한데 오늘 이 말씀이 이 두 가지를 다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어른은 본을 보이고 젊은 다음 세대는 순종하고 겸손하게 섬기고 그럴 때에 아름다운 가정이 되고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고 아름다운 사회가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푸르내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